어느 날 진료실에서 한 어르신이 조용히 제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로서 끝난 겁니까? 또 다른 어르신은 아내에게 너무 미안해서 눈을 제대로 못 마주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들의 말 속에는 단순한 신체 기능 저하가 아니라 남자로서의 자존감과 인생의 의미가 함께 무너지고 있다는 깊은 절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남성성이 완전히 사라졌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남자가 아니다. 그러나 의사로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무력감과 좌절감은 여러분의 남성이 사라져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문제는 훨씬 더 단순합니다. 피가 가야 할 곳에 충분한 양으로 제때 도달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심장은 하루에 십만 번 이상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피는 끊임없이 온몸을 돌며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 반응이 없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성기 자체를 탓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성기가 고장난 것이 아니라 성기로 가는 혈류 고속도로 어딘가가 막혀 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대형 사고가 나면 차들이 움직이지 못하듯이 혈관이 좁아지고 굳어버리면 피가 도착해야 할 곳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안 나온다고 수도꼭지만 두드린다고 해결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문제는 눈에 보이는 꼭지가 아니라 멀리 떨어진 배관에 막힌 구간인 것입니다. 성기능은 단순히 한 부위의 능력이 아니라 전신 혈관 상태, 신경계, 호르몬, 마음의 상태가 함께 만들어내는 복합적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몸이 조금만 달라져도 자신감이 무너지고 부부관계가 어색해지며 삶 전체의 색깔이 바뀌어 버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변화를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체념합니다. 나는 이제 늙었으니까 당연한 거야 하고 스스로를 설득하려 합니다. 하지만 같은 나이라도 관리에 따라 혈관 나이는 십 년, 이십 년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나이가 아니라 혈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변화는 여러분이 나약해서도 남자로서 가치가 떨어져서도 생긴 일이 아닙니다. 너무 오랫동안 쌓인 스트레스, 바쁘다는 이유로 계속 미뤄온 건강관리, 편의점, 음식과 야식, 운동 부족이 서서히 혈관을 굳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출발점은 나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신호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구조 요청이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해결의 문이 열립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나는 끝난 걸까가 아니라 내 혈류는 어디에서 막혀 있을까라고 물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그 답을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남성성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숨겨져 있을 뿐입니다. 피가 다시 길을 찾을 수 있다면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자신감과 활력도 충분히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지금부터는 자책이 아니라 회복을 향한 첫 걸음을 함께 내딛어 보겠습니다. 이제 막혀있는 혈류의 첫 번째 관문인 하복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배꼽 아래를 만져보면 차갑다고 느낍니다. 여름에도 아랫배가 시려서 이불을 덮고 자야 하고 소화가 잘 안 되며 항상 더부룩하다고 호소합니다. 이는 단순한 소화 문제의 신호가 아니라 하복부 혈류가 떨어져 있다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해부학적으로 보면 심장에서 나온 굵은 대동맥이 배꼽 근처에서 두 갈래로 갈라져 양쪽 다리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성기로 가는 중요한 혈관 가지가 하나 더 뻗어나옵니다. 마치 큰 교차로처럼 여러 길이 엉켜있는 지점입니다. 이 교차로가 식습관, 스트레스, 운동 부족으로 얼어붙기 시작하면 가장 먼 곳, 가장 중요도가 낮다고 판단되는 곳부터 희생됩니다. 바로 성기입니다. 우리 몸은 체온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항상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심장, 뇌, 폐, 간, 신장처럼 생명에 직결되는 장기 쪽 혈류는 끝까지 지키려 하고 생존에 당장 필요하지 않은 부위의 혈류는 먼저 줄입니다. 그래서 몸이 차가워지고 피곤이 쌓이면 성기로 가는 혈류 밸브가 가장 먼저 잠깁니다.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약을 먹어도 몸을 억지로 흥분시키려 해도 반응이 둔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속도로 진입로가 막혀 있는데 좋은 차를 가져와 봐야 소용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 기름을 붓습니다. 오래 앉아서 일하고 운동은 부족하고 허리를 굽힌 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하복부 주변 근육과 혈관은 점점 굳어집니다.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에는 지방이 혈관을 외부에서 압박해 혈류가 더 어려워집니다. 짠 음식, 기름진 야식, 과음은 혈관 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하복부로 가는 피를 강하게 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몸은 이것을 새로운 정상으로 착각하고 항상 차갑고 무거운 하복부 상태가 굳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성기능을 회복하는 데 있어 하복부는 단순한 한 부위가 아니라 에너지의 베이스 캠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온도와 혈류가 살아나야 다리와 성기로 가는 모든 길이 다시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성기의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지만 사실은 그 위쪽 관문인 하복부부터 풀어야 전체 흐름이 살아납니다. 배꼽 아래가 따뜻해지고 소화가 편안해지고 장운동이 부드러워질 때 비로소 성기능 회복의 토대가 마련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변화를 당장 약 하나로 해결하려 하기보다 생활 전반을 함께 돌아보는 것입니다. 식사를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담백하게 바꾸고 하루에 십 분이라도 복식 호흡과 가벼운 걷기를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하복부 혈류는 서서히 달라집니다. 여기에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온열 자극요법을 더하면 막혀있던 혈류 고속도로가 훨씬 빠르게 깨어납니다. 하복부가 다시 따뜻해지는 것은 단순한 체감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아직 회복할 힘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신호를 소중히 여기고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하복부의 중요성을 이해하셨다면 실제로 혈류를 되살리는 방법인 온열 파스요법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파스라고 하면 단순히 통증을 완화하는 용도로만 생각하지만 온열 파스는 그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피부에 닿는 순간 온열 자극이 감각 수용체를 통해 빠르게 신경계로 전달되고 뇌는 해당 부위로 혈류를 늘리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 내피 세포가 자극을 받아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자연적으로 생성되는데, 이 산화질소는 좁아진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치 갑갑했던 골목길이 넓은 도로로 확장되는 것처럼 혈액이 더 자유롭게 흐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온열 파스를 아무 곳이나 붙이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확한 위치에 부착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위치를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배꼽에서 손가락 세 마디 아래를 살짝 눌러보십시오. 약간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 부위가 바로 단전이며 해부학적으로 성기로 연결되는 혈관의 뿌리가 자리한 곳입니다. 이곳이 차갑게 굳어 있으면 혈액이 제대로 내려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지점을 온열 자극으로 풀어주는 것이 첫 번째이자 가장 핵심 단계입니다. 온열 파스를 붙인 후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지나면 아랫배 깊은 곳에서 은근히 따뜻한 열감이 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피부 표면의 반응이 아니라 굳어있던 혈관이 풀리면서 혈액이 하체로 이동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 이 변화를 경험할 때 발끝까지 찌릿한 기운이 내려간다고 표현합니다. 그동안 혈류 공급이 부족해 잠들어 있던 말초신경들이 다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특히 저녁 샤워 후 잠들기 전에 실시하면 효과가 더욱 강해집니다. 밤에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혈관 확장이 더 잘 일어납니다. 수면 중에도 복부가 따뜻하게 유지되면 혈류순환은 계속 이어지고 다음날 아침에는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돌아오는 체감이 더욱 뚜렷합니다. 이렇게 하복부의 관문이 열리면 성기로 향하는 혈류의 기본 흐름이 살아나고 다른 요법의 효과까지도 크게 증폭됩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몸이 굳어있는 시간이 길수록 처음 회복의 반응이 느리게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온열 자극을 주면 혈관은 다시 적응하고 유연성을 찾아갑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 배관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물길이 트이는 것처럼 하복부 또한 조금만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쌓이면 다음 단계인 서혜부의 흐름을 여는데 훨씬 유리한 상태를 만들게 됩니다. 두 번째 관문인 서혜부는 혈류의 병목 현상이 가장 자주 발생하는 부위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타구니라고 부르는 곳으로 대퇴, 혈관과 림프절, 신경다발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 부위가 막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있는 자세, 운전할 때 다리를 접고 있는 자세, 책상 앞에서 몸을 구부린 채 오래 일하는 습관이 서혜부를 지속적으로 압박합니다. 마치 물이 흐르는 호스를 반으로 접어버리면 물이 거의 나오지 않듯이 서혜부의 혈관도 눌리고 접히면 혈액이 제대로 흐를 수 없습니다. 또한 이 부위의 근막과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그 아래를 지나가는 대퇴동맥과 림프관이 압박을 받아 혈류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성기능 문제와 함께 허벅지 안쪽이 저리거나 뻐근함을 동시에 호소합니다. 결국 서혜부는 성기로 향하는 길목의 톨게이트와 같은 곳이며 이 부위가 열리지 않으면 하복부에서 아무리 피를 내려보내도 중간에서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서혜부의 온열 파스를 적용할 때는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곳은 피부가 얇고 민감하며 림프절이 밀집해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위치는 서혜부가 접히는 주름선을 따라 손으로 가볍게 눌렀을 때 맥박이 느껴지는 지점입니다. 여기에 파스를 그대로 붙이면 자극이 강할 수 있으므로 파스를 반으로 잘라서 면적을 줄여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극은 유지하면서도 피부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서혜부에 온열 자극을 주면 하복부에서 내려온 따뜻한 혈액이 병목을 통과하며 다리와 성기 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순간 다리가 가벼워지고 서늘했던 하체가 따뜻해지는 변화를 느낍니다. 이는 그동안 갇혀있던 혈류가 다시 길을 찾아 이동하기 시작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과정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면 성기로 도달하는 혈액량이 눈에 띄게 증가하게 됩니다. 생활 속에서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보조 방법도 있습니다. 짧은 스트레칭이나 고관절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서혜부의 압박이 크게 줄어듭니다. 걷기 운동은 서혜부를 자연스럽게 펴주는 최고의 습관이며 장시간 앉아있을 때는 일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몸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서혜부는 작지만 매우 중요한 혈류의 교차로입니다. 이곳이 열릴 때 비로소 남성 기능 회복의 길이 완전히 열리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이자 가장 결정적인 관문인 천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천골은 척추의 가장 아래쪽, 엉덩이 윗부분에 위치한 삼각형 모양의 뼈로 신경계의 핵심 스위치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특히 발기를 관장하는 부교감 신경이 이곳을 통해 몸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천골의 상태는 남성 기능 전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분들이 성기능을 혈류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신경계가 허락해야만 반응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피가 충분히 도착해도 뇌가 지금은 안전하다, 휴식해도 된다라는 신경신호를 보내지 않으면 몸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현대 남성들이 겪는 큰 문제는 스트레스와 과도한 긴장으로 인해 교감신경이 하루 종일 켜져 있다는 점입니다. 교감신경은 몸을 전투 모드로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발기 스위치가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몸은 언제 공격을 당할지 모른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번식과 같은 기능은 뒤로 밀어두고 생존에 필요한 장기 보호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마음은 원하지만 몸이 반응하지 않는 설명하기 어려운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것이 단순한 나이 때문이 아니라 신경계가 쉬지 못해 생긴 불균형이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천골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온열 자극입니다. 온열 자극이 천골 주변 피부와 근육에 전달되면 신경계는 이를 안전과 안정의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긴장 모드였던 교감신경이 서서히 꺼지고 휴식 모드인 부교감 신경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전투 태세를 해제하고 몸 전체가 한숨 돌리는 순간과도 같습니다. 천골이 따뜻해지면 숨이 깊어지고 어깨 힘이 빠지며 마음이 차분해지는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천골의 정확한 위치는 척추를 손가락으로 따라 내려갔을 때 허리가 끝나고 엉덩이가 시작되는 지점에 약간 돌출된 넓적한 뼈입니다. 이 중앙에 온열 파스를 붙이면 열이 빠르게 신경계로 전달되어 단단하게 굳어있던 신경 스위치를 자연스럽게 다시 켜줍니다. 보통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등 뒤에서부터 따뜻한 기운이 번지며 몸 전체가 이완되는 체감을 하게 되는데, 이는 신경계가 정상적인 리듬으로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이 요법을 시행하면 효과가 매우 강합니다. 수면 중에는 부교감 신경이 더욱 활성화되기 때문에 자연적인 야간 발기가 촉진되고, 이는 성기의 회복 훈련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잠든 사이에 혈액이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며 굳어있던 조직을 부드럽게 만들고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 단계를 실천한 뒤 아침에 깜짝 놀랄 만큼 달라진 몸의 변화를 경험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천골은 단순한 뼈가 아니라 남성의 활력을 깨우는 숨겨진 관제탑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관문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이 관문들을 실제로 어떻게 관리하고 자극해야 할지 구체적인 루틴을 알아보겠습니다. 몸은 하루에도 여러 번 생체 리듬의 변화를 겪기 때문에 무작정 매일 같은 방식으로 자극하는 것보다 일정한 패턴과 휴식이 함께 필요합니다. 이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삼백삼십삼 회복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하복부, 서혜부, 천골을 순차적으로 자극하여 혈관과 신경계를 효율적으로 깨우고 일정 기간 휴식으로 민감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첫째 날과 둘째 날인 월요일과 화요일은 하복부를 집중적으로 따뜻하게 해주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주말 동안 흐트러진 생체 리듬을 정돈하고 일주일의 기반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샤워 후 배꼽 아래 단전에 온열 파스를 붙이고 사십 분 이상 유지하며 깊고 느린 복식 호흡을 병행합니다. 복식 호흡은 아랫배의 집중을 높여 따뜻한 열이 몸속 깊은 곳까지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이틀 동안 하복부 온도를 끌어올리면 혈관이 부드럽게 열리며 다음 관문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수요일은 서혜부를 여는 날입니다. 일주일 중 피로가 가장 많이 쌓이는 시점이기 때문에 림프절과 혈관이 쉽게 막히기 쉬운 날입니다. 이때는 하복부를 쉬게 하고 양쪽 서혜부 주름선에 작은 온열 파스를 붙여 막힌 혈류와 림프의 흐름을 풀어줍니다. 서혜부가 열리면 이틀 동안 하복부에 쌓여있던 따뜻한 혈액이 시원하게 아래로 흐르며 다리와 성기 쪽의 순환이 뚜렷하게 개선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순간 하체가 가벼워지고 붓기가 빠지는 느낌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목요일 밤은 가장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이미 혈관들이 충분히 준비된 상태이기 때문에 천골에 온열 파스를 붙이면 평소보다 훨씬 강한 신경 반응이 일어납니다. 잠들기 직전에 적용하면 천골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열이 척추를 따라 뇌로 전달되어 부교감 신경을 깊게 활성화시킵니다. 이것은 깊은 숙면뿐 아니라 자연적인 회복 발기를 촉진해 성기능 재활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날 아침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맑아지는 것 또한 이 과정에서 비롯됩니다. 금요일과 주말에는 파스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휴식기는 단순한 쉼이 아니라 신체가 스스로 열을 내고 혈액을 보내는 힘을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또한 계속해서 자극을 주면 감각 수용체가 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일정한 휴식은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삼백삼십삼 루틴을 삼 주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순환 리듬을 기억하고 파스 없이도 따뜻함과 혈류가 유지되는 변화를 체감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세 가지 관문을 제대로 활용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온열 자극 요법은 효과가 빠르고 실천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지만 피부에 직접 적용되는 만큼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있습니다. 이를 무시하면 오히려 피부 손상이나 불편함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요법을 꾸준히 오래 지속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관리가 필수입니다. 먼저 파스를 떼어낼 때 많은 분들이 성가시다는 이유로 한 번에 확 벗겨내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방법입니다. 파스는 접착제가 강하기 때문에 갑자기 떼면 피부의 각질층이 손상되고 붉은 자국이 남으며 그 다음날 파스를 붙일 수 없게 될 만큼 자극이 커질 수 있습니다. 파스를 제거할 때는 반드시 따뜻한 물로 충분히 불려 접착력을 약하게 만든 뒤 털이 난 방향을 따라 천천히 떼어내야 합니다. 제거 후에는 자극받은 피부에 보습 로션을 발라 진정시키는 과정 또한 꼭 필요합니다. 또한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일반인보다 화상을 입을 위험이 훨씬 큽니다. 말초신경의 감각이 둔해져 뜨거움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파스를 붙이기 전에 피부가 견딜 수 있는 온도인지 손등으로 반드시 먼저 확인해야 하며 부착 시간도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시작해 몸의 반응을 보아가며 천천히 늘려야 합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혈관 확장은 혈압 변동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파스를 아주 작은 조각으로 잘라 먼저 테스트해보고 어지러움이나 두근거림이 없는지 살펴야 합니다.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면적을 절반 이하로 줄여 사용하거나 하루 건너 하루 사용하는 방식으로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체모가 많은 부위에 붙이는 경우에는 먼저 털을 약간 정리해두면 자극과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샤워 직후 바로 파스를 붙이면 피부가 부드러워져 자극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샤워 후 십 분 정도 지나 피부가 안정된 뒤 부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요법은 적은 비용으로 큰 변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지만 그 효과를 유지하려면 몸의 신호를 세심하게 관찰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열감이 지나치게 강하게 느껴지거나 피부가 붉게 달아오르면 즉시 제거하고 피부를 휴식시켜야 합니다. 몸은 항상 스스로 회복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으므로 무리한 자극을 주기보다 편안한 범위에서 지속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올바른 안전수칙을 지켜야만 이 요법을 오래 안정적으로 실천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순환 리듬을 되찾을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제 회복 사례를 통해 이 요법이 얼마나 현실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 환자 중에는 올해로 일흔둘이 되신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사별 이후 마음의 상처와 깊은 우울감 때문에 몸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고 성기능 저하로 삶의 의욕마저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병원에서 여러 처치를 시도했지만 고령과 지병으로 인해 적합한 치료를 받지 못했고 결국 마지막 희망처럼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하복부는 얼음장처럼 차갑고 혈관은 딱딱하게 굳어있어 혈류가 거의 흐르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거창한 치료 대신 지금까지 설명드린 온열 자극요법을 상세하게 적어드리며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고작 파스가 무슨 도움이 되겠냐며 반신반의하셨지만 그래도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매일 정해진 위치에 파스를 붙이셨다고 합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아랫배가 따뜻해지고 소화가 잘 된다는 변화를 느끼셨고 이 주차에는 다리의 무거움이 줄어들며 몸 전체의 활력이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신 그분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돌고 어깨에는 힘이 생겨 있었으며 자신감 어린 목소리로 오랜만에 아침의 변화를 경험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례가 특별한 이유는 나이가 많아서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분도 올바른 자극과 꾸준한 실천만 있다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혈관은 나이가 들어도 완전히 굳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관리가 들어오면 다시 열리고 기능을 회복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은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으며 그 본능을 깨워주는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한 세 가지 관문의 온열 자극 요법입니다. 이 방법은 값비싼 치료나 복잡한 장비 없이도 누구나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안전하고 경제적인 건강관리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 한 번의 자극이 아니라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랫동안 성기능 저하로 인해 자신감을 잃고 있었다면 이 요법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현실적인 출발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가 찾아온다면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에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도 이 희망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때 건강은 더 큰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여러분의 몸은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실천이 내일의 활력을 되찾는 큰 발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